복잡한 지식이 필요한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
지식이 필요한 거 재밌지 않아?
지식이 필요한 거 어느 정도 지식을 갖춘 상태에서 해야지, 그러면. 짬뽕 대 짜장면 이런 거지.
그래, 짬뽕 짜장면 너는 뭔데?
그게 제일 쉬워. 짜장이지.
어, 넌 짜장, 나도 짜장인데?
너 짜장이야?
그래, 그러면 이건 패스.
왜, 아, 왜 짜장이야?
<laughs> 짜장이 맛있잖아.
아, 병신.
<laughs> 아니, 씨, 짜장이 맛있는 건 어떡해.
그러면 짜장에 탕수육이야? 짬뽕에 탕수육이야?
난 그 짜장이 탕수육이지, 그래도.
짜장면 탕수육이야?
어.
왜?
왜냐고?
어.
아, 난 달달한 거 좋아한다니까?
야, 달달한 거에 달달한 거 먹으면 졸라 느끼하잖아.
아닌데, 졸라 맛있는데?
아, 개운한 짬뽕에 탕수육이지. 아, 짜장 먹을 때 진짜 탕수육을 올려 먹을 수 있잖아. 비벼서. <laughs> 근데,
아, 난 그렇게 안 먹어. 난 짜장에 그냥 맛있게 먹는데, 탕수육도?
어?
난 짬뽕 별로 안 좋아해. <laughs>
그럼 넌 애야.
난 애라고?
넌 아기야.
야, 씨, 물어볼래? 이거 누가 더 많은지?
<laughs>